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휴쌤수학 2243강. 자, 우리 65페이지죠. 자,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시고요. 다음 중 집합인 것과 아닌 것을 한번 구분해 보래요. 자, 우리 집합이 되려면 명확한 기준과 객관적인 구분이 있어야 돼요. 자, 우리 반 학생의 모임. 자, 만약 우리 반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집합 A 해놓고서 우리 반 학생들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맞는 거죠. 자, 이런 것처럼 잘하는, 누구 마음대로인데, 그치? <laughs> 못해도 잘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자, 집합이 아니에요. 자, 6에 가까운 수 애매하죠. 6.1이 가까운 거야? 6.01이 가까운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애매한 경우에는 집합이 아닙니다. 그 다음 27의 약수 정확하게 1, 27, 3, 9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원소를 할 수 있으니까, 명확하니까, 자, 맞는 거가 되겠죠. 그다음 갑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요, 1, 2, 3의 부분집합입니다. 자, 우리 1, 2, 3의 부분집합 한번 다 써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공집합 원소 하나짜리, 자, 이렇게 될 거고, 원소 두 개짜리 1, 2, 자, 1, 3, 그 다음 2, 3, 그 다음 1, 2, 3이 있잖아. 자, 이런 식으로, 자, 8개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 공식 원소가 3개면 2의 n승, 2의 3승, 이거에 의해서 총 8개가 나오잖아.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의 부분집합은 공집합 맞고요, 1 맞고요. 아니, 여기 0이 없는데 2, 3 되죠. 1, 2, 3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3번 문제 보시면은 3번 문제에서, 자, 두 집합이요 같대요. 이게 우리가 상등입니다. 알았어? 자, 그러면, 자, 두 집합이 같으려면, 자, 원소끼리도 같아야 되고 개수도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아저씨 4랑 4는 같으니까, 자, 이 친구가 A가 될 수도 있고 이 친구가 A가 될 수 있죠. 됐어요? 그래 놓고 확인 작업을 해주면 돼요. 자, A가 2면 이미 우리가 A 집합은 2, 3, 3 거 알았잖아. 그럼 B 집합은 여기다 넣으면 2, 3, 4가 되니까 맞네. 그럼 A가 3이면 어떻게 돼? A는 이미 2, 3, 4고요. 그럼 B는 어떻게 됩니까? 3, 여기다 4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둘은 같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A가 2일 때만 가능하겠죠. 자, 그다음 갑니다. 자, 6의 약수입니다. 6의 약수는 1, 2, 3, 6이죠. 그럼 이 아저씨의 진부분집합, 진부분집합은 우리 전체 부분집합은 총 16개인데 진부분집합은 자기 자신을 제외하는 거죠. 지금 문제에서 답을 15라고 적으면 틀린 거예요. 모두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모두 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16, 15개가 되겠죠. 여기서 하나 빼니까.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공집합, 부분집합인가 집합 표시. 원소 하나짜리 1, 2, 3, 그 다음 6. 자, 이미 5개 썼죠? 그 다음 원소 2개짜리 가겠습니다. 1, 2, 그 다음 1, 3, 그 다음 1, 6, 그 다음 2, 3, 그 다음 2, 6, 그 다음 3, 6입니다. 그 다음 원소 3개짜리입니다. 1, 2, 3, 1, 2, 6, 그 다음 1, 3, 6, 그 다음 2, 3, 6 이렇게 되겠죠? 자, 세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15개 다 찾았네요. 자, 이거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5번 문제 보시면, 자, 인구 밀도란 특정 지역 내의 인구를 해당 지역의 면적으로 나눈 수치로 인구의 과밀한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다. 자, 다음 표는 우리나라 행정구역 가나다 라의 3개년 인구 밀도를 나타낸 거다. 자, 인구 밀도가 계속 높아진 행정구역, 뭐 정확하게 명확하게 인구 밀도가 계속 높아진 지역을 찾아보래. 지금 보면은 가지역 15926 839. 뭐야, 이거 줄어들었네. 나는 27657301. 아, 그러면은 나는 늘었잖아, 나. 그럼 다도 보겠습니다. 13253945. 다도 늘었네. 자, 618823. 이거 늘었네. 823. 앞자리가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자, A는 나다라가 되겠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6번 문제. 평행사변형 전체 집합을 A, 직사각형 전체 집합을 B, 정사각형을 C라고 한대요. 자, 우리 평행사변형을 A라고 하면 A, 평행사변형 안에 직사각형이 들어가죠. 직사각형 안에 정사각형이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 아니야. 됐어요? <laughs> 자, 그러니까 우리 A와 B, B와 C, C와 이 관계를 표현해보래. 그러면은 C는 B에 들어가고 B는 A에 들어가고 C는 A에 또 들어가겠죠. 이게 반대로 되면 A랑 B랑 관계는 이런 관계가 될 거고, 자리 바뀌면 B랑 C랑 관계는 또 이런 관계가 되겠죠. A랑 C랑 관계는 또 이렇게 되겠지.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laughs> 선생님 위에다 그렸다. 야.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우리 2243강이었습니다. 효쌤입니다.